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어요. 뭐 하는가 봤더니 그물을 던지고 있었어요. 그 던지고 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라. 다른 이야기를 다 하지 않고 딱 두 마디로 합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이 두 형제가 곧 곧이라고 되어 있어요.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니라. 거기서 조금 더 가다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아버지와 함께 배에서 기물을, 그물을 깃고 있었어요. 내일 조업을 위해서인지 이따가 조업을 위해서인지는 모르지만 아버지와 그물을 깃고 있는데 오시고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야고보와 요한이 부르시니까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요즘 들어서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생각이 자꾸 없어집니다. 자꾸 잊어버려요. 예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여러분과 저를 부르셨는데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깜빡깜빡합니다. 여러분, 깜빡깜빡하면 뭐라 그래요? 뭐 걸렸다고 하죠? 뭐 걸렸다고 그래요?
치매, 건망증.
뭐요? 그래, 예수 믿는데도 치매 걸려가지고 깜빡깜빡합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치매 걸리는데 무슨 치매인가 봤더니 예수를 잊어버리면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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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불이 자꾸 들어와. 파란 불이 들어올까 빨간 불이 들어올까 중간 사이에서 이쪽으로 가면 파란 불, 이쪽으로 가면 빨간 불, 깜빡 깜빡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어떻게 우리가 부르셨는지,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부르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네 제자를 부르신 그 신앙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님께서요, 갈릴리 바다 주위를 산책하듯이 돌아다니셨습니다. 여유를 가지고 누구를 부를까? 예수님께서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나사렛에 살고 있다가 이 본문에 나오는 가버나움 갈릴리에 예수님이 이사 오셨어요. 갈릴리 해변을 생각하면서 어떤 제자를 부르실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하나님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사는지 지켜보면서 여유롭게 거닐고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을 도와 천국 복음을 전할 사람, 내가 죽은 다음에 승천한 후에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지도할 그런 제자를 부르시기 위해서 사람들을 면밀하게 관찰했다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을 산책하며 여유롭게 거녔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아, 제자들을 즉흥적으로 부르셨는가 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부를 때 즉흥적으로 부르시지 않았어요. 산에 올라가서 기도한 다음에 갈릴리 해변을 다니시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살펴본 다음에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교회의 기둥이 될 제자들, 자기가 없으면 교회를 세우고 예수님을 전할 제자들을 선택하시는데 예수님이 즉흥적으로 선택하셨겠어요? 그러지 않을 겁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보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일 뒤에 나오죠? 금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이 보신이라고 하는 뜻이요, 주목하다, 관찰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따라서 해봅시다. 주목합시다.
주목합시다.
관찰합시다. 어떤 분은 말씀만 시작하면 좁시다. 어떤, 어떤 사람은 말씀만 시작하면 잡시다. 끝나면 눈 딱 떠요. 아, 기가 막혀 죽겠어. 어쩌면 그렇게 기가 막힌지 몰라. 피곤하죠. 실컷 돌아다니다 왔으니 안 피곤하겠어요? 다 피곤하죠. 여러분 안 피곤하세요? 다 피곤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도 주목해야 되고 관찰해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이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이 보셨다고 하는 건 주목했다, 관찰했다, 깨달았다. 예수님이 두 제자를 부르시는데요, 신적인 통찰력으로 가지고 그들의 성품, 그들이 가지고 있는 면밀함, 이 모든 것들을 다 살피시고 예수님이 제자를 부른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왜 불러주셨어요? 여러분과 저도 다 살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어요? 천만의 말씀.
여러분 여기 보니까 베드로도 나오고 시몬도 나오고, 아니 시몬이 나오고 안드레도 나옵니다. 여러분 베드로의 뜻이 뭔지 아시죠? 반석이라고 하는, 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이라고 하는 사람, 바위라고 하는 사람, 반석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렀어요. 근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게바라고 하는 말도 있어요. 시몬. 이 시몬이라고 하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드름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따라서 해봅시다. 드름.
들음.
예수님께서 제가 보니까 저는 이거 그냥 제 생각이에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말씀에 보면 뭐하러 갔어요? 베드로가 고기 잡으러 갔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부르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 마태복음이요 늦게 쓰여졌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그가 예? 시몬이라고 하는 그물을 거기에다가 집어넣는지도 몰라요. 하나님의 음성을 다시 듣는 사람 드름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안드레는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용감한 사람. 따라서 해봅시다. 용감한 사람.
용감한 사람.
여러분 얼마나 용감해요. 물고기 두 마리하고 보리떡 다섯 개 갖고 왔는데 예수님 이걸로 여기 있는 오천 명 다 먹일 수 있어요? 얼마나 용감합니까? 용감해요? 안 용감해요? 이게 안드레예요, 안드레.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안드레 이름이요 용감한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들도요 어디에 살았냐면 벳새다에 살았어요. 여러분 벳새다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예수님의 여리, 예루살렘 입성이 생각나실 거예요. 벳새다에 가면 뭐가 있어요? 거기 나귀 새끼가 있을 건데 거기 가가지고 가지고 와라. 그런 말 들어보셨죠?
네.
그 벳새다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근데 이 사람들이요 거기에서 뭐 하고 있어요? 이주해가지고 와가지고 어부하고 있어요. 어부가 뭔지 아시죠? 고기 잡는 사람. 어부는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물이요, 우리가 말하는 그런 뭐 그냥 크게 가지고 배를 막 끄는 그물, 그런 그물이 아니에요. 이 그물은요 투망을 던져요. 여러분 우리 친경계 가다 보면 여름에 보면 아저씨들이 뭐예요? 가끔 가다가 싹 던지고 얼렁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싹 가져가죠. 그런 그물 말이에요. 그물을 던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기 그러면서 어부라고 했어요. 사실 이 본문을 생각해 보지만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생략되어 있어요. 베드로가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이 그들이 어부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어부는 뭐예요? 비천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구티어 여기에다가 왜 어부라고 써놨을까? 비천한 사람들이고, 비천한 사람들이지만 어부라 할지라도 누구에게 붙잡히면?
예수님.
예수님의 선택을 받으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면 어떤 사람이 된다? 위대한 제자가 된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비록 여기에 있어도 예수님이 나를 부르시었을 때, 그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응답하시기만 하면 저와 여러분은 훌륭한 그리스도인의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만히 한번 봐보세요. 예수님이 명령하셨어요. 뭐라고? 나를 따라오라. 할렐루야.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너를 왜 믿고 따라가? 여러분 옆 사람 믿고 따라가 보시오? 난 죽어도 안 가. 여러분, 여러분들이 저에게 목사님, 내가 앞으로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줄 테니까 따라오시오 그래봐요. 그럼 내가 뭐라고 하겠어? 미쳤냐? 여러분 인생을 다 맡기고 따라갈 분이 누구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상대방을 재촉하고 계세요. 지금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고 명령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하여 순전히 자신만을 의지하고 뒤따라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내 계획대로, 내 맘대로, 네 인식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후로는 모든 것을 예수님께 맡기고 그의 뜻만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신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오셨는데 이따가 나가, 나가자마자 내 맘대로 살겠다. 그러면 예수님 안 갑니다. 엉터리 엉터리. 예수님은 두 제자를 외형적인 직업, 재산, 그리고 가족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까지 버려야 하는 자기 부정의 삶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나는 너희를 사람들의 어부로 만들겠다. 고기를 그물로 잡아 같은 그런 어부같이 사람들을 복음으로서 포획하는 사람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사람을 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죠? 여기 분명히 나오죠. 뭐라고 써요? 사람을 십구 절에 나오잖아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 을은요 복수야 복수.
사람을 낚는데 어떤 사람을 낚았어요? 내가 기분 좋은 사람, 나하고 말이 좀 통하는 사람, 얼굴 잘생긴 사람, 네? 이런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얼굴이 잘생겼든 얼굴이 못생겼든 잘 살든 못 살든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아무거나 다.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들은 전도할 때 어떻게 하세요? 저건 내 마음에 안 들어. 아유, 저 집은 가기 싫어. 안 가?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특정한 사람들에게 보낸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할 대상으로 삼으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는 그거에 부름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어요? 뒤에 보니까 되게 하리라. 되게 한대, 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게 하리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만드는 주체가 베드로도 아니고 안드레도 아니고 누구예요? 되게 한 분이? 예수님이 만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에 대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분들이 만들려고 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 꼬셔가지고 잘 데리고 그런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돼요? 예수님께 맡기고 그저 가서 복음을 전하면 돼. 나머지는 누가 하세요? 주님이 하셔. 할렐루야.
아멘.
근데 우리 가만히 한번 봐보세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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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러니 우리는 부족하며 염려할 것이 전혀 없고 걱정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부르자 이십 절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 우리 이십 절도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분명히 둘 중에 하나예요. 말씀을 안 읽으면 둘 중에 하나는 졸든지, 한 분은 뭐를 하든지 목사 말을 안 따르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따라야 할 건 따라야 돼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봐보세요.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뭘 버려줬대요?
그물.
먹고 살 거 다 때려쳤대. 어부가 여러분 그물 버려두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 생업 포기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주님이 오셔서 당신들 생업 포기하시오 그래봐. 그럼 뭐라고 하겠어요? 나 예수 못 믿겠는데요. 십중팔구 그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곧 곧이라고 써있어요. 곧. 여러분, 곧이 뭔지 아시죠? 즉시, 당장, 속히, 조금 더 머뭇거리지 않고 예수님의 부르심에 수락한 거예요. 뭐라고 수락했어요? 베드로가 그물을 버려두고.
생계수단을 버려두고 어부라는 직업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속한 삶을 이제는 예수님 중심으로 완전히 전환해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그런 뜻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 이렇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 때문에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이놈의 코로나가 우리를 다 잊어먹고 깜빡깜빡하게 하잖아요. 정신을 바짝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십일 절에 보니까 거기서 더 나가셨어요. 근데 조금 나가니까 누가 있어요? 거기도 어부가 있는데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있어. 그런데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뭘 긋고 있어요? 그물을 긋고 있어요. 이 배는요, 다섯 명에서 여섯 명쯤 탈 수 있는 배야. 조그만 배죠? 그러니까 그 안에서 조업을 하기 위해서 설교를 끝에서 하시니 내가 어떻게 설교를 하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요, 세베대는 부자예요. 부자. 예루살렘에도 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배도 자기 거예요. 여러분, 세베대의 아내 이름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세베대의 아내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살로메예요. 살로메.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누구누구 갑니까? 막달라 마리아, 또 다른 마리아, 또 누가 갔어요? 살로메가 갔더라. 이 살로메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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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세베대의 부인. 굉장하죠? 요한이죠? 또 여기 또 누가 나와요? 야고보. 야고보는 여러분 어떤 사람이에요? 야고보는요, 야곱의 헬라어 표기예요. 여러분, 야곱은 무슨 뜻인지 아시죠? 발꿈치를 잡은 자. 발꿈치를 잡은 자. 헬라어 이름이에요. 요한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여호와의 은혜라고 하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아, 우리 동네도요, 예수 믿는 목사님들 보면, 장로님들 보면 아들, 딸 낳으면 다 뭐라고 줘요?
요한.
아들은 요한, 여자 낳으면 뭐라고 줘요?
한나.
은혜 아니면 안 나요. 잘 가면 사랑이고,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봐봐요. 요한이 여러분 지금 가서요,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 초등학교 가서 이요한, 김요한, 서요한, 뭐 무슨 박, 박요한 그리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아마 그 학교에 열 명은 나올 거예요. 요한이 그렇게 많아요. 근데 요한의 뜻은 몰라. 여호와의 은혜라고 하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이 배에서 기물을, 그물을 손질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그들을 부르셨어요. 너는 이건 뭔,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너를 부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응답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밥을 하다가도 예수님이 부르면 예 가겠습니다. 화장실에 있다가도 가야 되는 거예요. 어느 장소 어느 곳에 있든지 예수님이 부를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가진 모든 것과 자기의 중심적인 삶을 버리고 기꺼이 주님이 부르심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니라고 하는 단어에 집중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단순히 따라오라고 야고보와 요한을 부른 게 아니에요. 어부의 상태에서 복음에 전하는 전도사의 삶으로 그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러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십이 절의 말씀을 행했어요. 자, 우리 이십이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뭐와? 거기 보니까 배, 생계수단을 버렸어. 아버지를 버렸어. 누구를 버려요? 여러분 지금 아버지 버리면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불효자라고 그러시죠? 할렐루야.
아멘.
그럼 여러분 요양원에 갖다 놓은 사람은 다 불효자요? 그건 그거하고 좀 달라요? 음, 그건 좀 다르다네. 아이고 참 희한하네. 거기다 버렸나 뭐 여기다 버리나 비슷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이사를 몇 번 가. 여자분들은 특별히 이사를 자주 가는데 처음에 어디에서 이사를 가요? 시집 갈 때 되면 집에서 떠나. 이사 한번 가죠? 가요 안 가요? 남편 따라가. 그러다가 살다가 집 하나 구해. 그러면 집에서 이제 아들들이 나이 한 팔십이나 구십쯤 되면 또 이사 가라고 어디로 싸줘요?
요양원으로.
그래서 세 번은 가야 돼. 또 한 번은 어디로 가요? 요양원에서 천국으로 가야 돼.
천국으로 가.
그래서 세 번은 가야 돼. 남자들은 두 번만 가면 되는데 여자들은 세 번이요. 참 어려워. 그래서 여자분들이 천국에 갈 가능성이 더 많어. 왜냐하면 이사를 자주 다녀가지고. 이게 좋은 거예요, 사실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사를 잘해야 돼요. 예수님이 버리라 하면 버리면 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 친정집에서 오실 때, 시집 올 때 뭐 굉장히 끓여가지고 오셨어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다 버리고, 다 버리고, 다 버리고, 천국 갈 때도 다 버리고, 어디 갈 때도 다 버리고, 여러분 다 버려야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 따라가려면 버리셔야 돼. 아멘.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예수님 따라가려면
예수님 따라가려면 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 근데 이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배만 버리는 게 아니에요. 누구도 버려요?
아버지도.
부모도 버리래. 아이고, 아버지를 버리래. 요즘 젊은 사람들은요, 아버지 엄마한테 딱 붙어서 산대요. 왜?
왜요? 못 떨어질까봐? 고물이라도 떨어질까봐. 엄마 아버지한테 딱 붙어서 산대. 왜 안 떨어져요? 재산 한 푼이라도 받으려고. 그런데 이 본문에 나오는 요한과 야고보는요, 그거 생각지도 않아. 뭐래요? 예수님이 아버지 버려두고 배 버려두고 딱 따랐다는 거예요. 한층 강화됐어요. 배는 생업이고요, 아버지는 현역입니다. 요한과 야고보는요, 부친을 버렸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야 예수님의 영향을 받아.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요한과 야고보처럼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께 맡겨진 사람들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과 저는 그것을 위하여 여기 나와 있어요. 부름받았어. 이제 와서 왜 버린 것을 자꾸만 주우려고 그래? 창피하잖아. 할렐루야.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 봅시다. 버린 거 벗으면, 아 벗으면이 아니지.
버린 것 벗으면,
버린 것 주우면 거지.
버린 것 주우면 그지. <laughs>
여러분은 천국을 위해서 모든 걸 다 버렸는데 이제 와가지고 그것을 주시려고 하면 뭐 하는 거예요? 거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버린 것을 다시 찾으려는 게 아니에요. 이건 어리석은 거예요. 다시 한번 예수님의 부름을 생각하시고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다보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는 하나님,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과 하나님.